이것은 다 위헌적 시도이다. 이럴 거라면 검찰도 폐지하고 법원도 폐지하고 민주당 국회만 있으면 되는 것 아니냐. 한마디로 이것은 합법을 가장한 독재, 민주적 절차를 가장한 독재라고 말씀드립니다. 나치가 어떻게 독재를 완성했느냐? 바로 사법과 수사권을 장악했습니다. 사법은 어떻게 했느냐? 특별재판소를 만들었습니다. 똑같습니다. 이들도 지금 특별재판소 만든다고 하지 않습니까? 특별법원을 설치해서 반체제 인사라고 하면서 신속히 재판을 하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입맛대로 특검을 해서 그 수사 결과가 본인들이 원한 대로 재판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봐 특별재판소 설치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그 다음 또 수사기관은 어떻게 했습니까? 게슈타포를 설치하고 그리고 친위대 권한을 강화해서 한마디로 검찰은 무력화하고 경찰의 수사권, 본인들의 수사권을 강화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상황, 그들이 말하는 새로운 세상은 결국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가 파괴되는 독재의 완성이라는 점에서 다시 한번 두렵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국회 제1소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금 이재명 재판, 대북송금 재판 뒤집기부터 시작한 수사와 재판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께서 함께 분노해 주십사 내용을 보고드립니다.